심장마비 오기 전 몸이 보내는 신호 5가지. 요즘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차신가요? 단순한 피로가 아닐 수 있습니다. 심장마비 오기 전에 몸이 미리 신호를 보내요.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건강이 찾아옵니다. 첫째, 가슴 통증과 압박감입니다. 가슴 중앙이 쥐어짜는 듯 아프고 무거운 돌 올려놓은 것처럼 답답해요. 몇 분 지속되다가 사라지는데 체한 것 같아 하면서 소화제만 먹으면 안 돼요. 통증이 턱이나 왼쪽 팔로 퍼지면 심근경색 신호니까 119 바로 부르세요. 둘째, 식은땀과 극심한 피로감입니다. 갑자기 식은땀 흐르고 기운이 쭉 빠지면서 쓰러질 것 같아요. 여성은 가슴 통증보다 피로감이 먼저 옵니다. 갱년기 때문이야 하지 말고 이유 없이 피곤하면 심전도 검사 받으세요. 셋째, 호흡곤란과 어지럼증입니다. 계단 오르거나 걸을 때 숨이 차고 어지러워서 주저앉게 돼요. 심장이 혈액을 제대로 못 보내면 뇌와 폐에 산소 부족해지는 겁니다. 평소 잘 걷던 거리에서 숨차면 협심증 의심하고 운동 부하 검사 받으세요. 넷째, 소화불량과 속쓰림입니다. 명치가 쓰리고 소화 안 되면서 메스꺼운데 위장약 먹어도 안 나아요. 속쓰림이 가슴 통증이랑 함께 오면 심장 검사 꼭 하세요. 다섯째, 불규칙한 심장 박동입니다. 가슴이 두근거리고 맥박이 불규칙하게 뛰면서 답답해요. 부정맥이 생기면 심장마비 위험 높아집니다. 맥박 재봐서 너무 빠르거나 느리거나 불규칙하면 심장내과 가세요. 방치하면 혈전 생겨서 뇌졸중까지 올 수 있어요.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되면 지체 말고 병원 가세요.